할리우드와 패션계의 스포트라이트는 늘 시대를 초월할 것이라 여겼던 얼굴들로 우리를 현혹했습니다. 하지만 레드카펫 위 찬란한 미소 뒤에는 더 어두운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젊음과 찬사를 갈망하는 절박한 욕망이 많은 스타들을 돌이킬 수 없는 길로 이끌었습니다. 한때 자신감과 완벽함의 열쇠로 여겨졌던 성형수술은 일부에게는 비극의 거울이 되었습니다. 한때 수백만 명을 사로잡았던 얼굴들은 이제 집착의 대가를 일까요는 섬뜩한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세상을 충격에 빠뜨린 가장 유명한 연예인 여덟 명의 변신 이야기를 파헤칠 것입니다. 그들의 여정은 단지 외모 변화에 대한 것이 아니라 그 뒤에 남겨진 감정적인 싸움과 파괴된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일. 마이클 잭슨. 음악계에서 마이클 잭슨만큼 빛나는 이름은 없습니다. 그는 잭슨 파이브의 신동이자 부드러운 미소와 천상의 목소리로 언젠가 팝의 황제로 등극할 어린 소년이었습니다. 하지만 세상이 그의 재능에서 완벽함을 보았을 때 마이클은 거울 속 자신의 모습에서 오직 결점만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천구백칠십구 년 사고 후 간단한 코 성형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 한 번의 수술은 평생에 걸친 변신의 문을 열었습니다. 메스를 든 외과의들은 결국 그의 얼굴 거의 모든 부분을 바꾸게 됩니다. 그의 코, 광대뼈, 턱, 심지어 피부까지 수없이 변화하고 재형성되고 표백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그가 백 번이 넘는 시술을 받았다고 추정합니다. 각각의 시술은 아름다움을 향한 발걸음이 아니라 거울 속 이미지에서 벗어나려는 절박한 시도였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마이클은 알아볼 수 없게 변했습니다. 그의 얼굴은 더 이상 그의 인종, 유산, 심지어 그의 인간성조차 반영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완벽을 향한 욕망과 자기 자신에 대한 두려움 사이에 갇힌 살아있는 가면처럼 보였습니다. 자신이 결점이라고 생각했던 것을 지우려다 그는 자신의 정체성 자체를 지워버렸습니다. 마이클 잭슨의 이야기는 단순히 성형 수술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메스로 자신의 영혼을 다시 쓰려 했던 한 남자의 비극입니다. 이. 도나텔라 베르사체. 도나텔라 베르사체는 화려함의 왕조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는 패션 제국뿐만 아니라 베르사체라는 이름을 미래로 이끌어야 할 책임을 물려받았습니다. 많은 이들에게 그녀는 권력, 사치, 그리고 당당한 스타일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수년에 걸쳐 그녀의 얼굴은 아주 다른 이야기, 과도함, 허영심, 그리고 수술실의 위험한 매력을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피부는 부자연스럽게 당겨져 보였고 입술은 과도하게 채워졌으며 살아있는 살이라기보다는 마치 도자기로 조각된 것처럼 그녀의 이목구비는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외과의들과 비평가들 모두 보톡스, 필러, 안면 거상술, 임플란트 등 모든 종류의 미용 시술을 지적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그녀의 이미지가 논란을 일으켰고 일부는 그녀가 실제 여성이라기보다 디지털 창조물처럼 보인다고 언급했습니다. 사람들을 가장 충격에 빠뜨린 것은 그녀에게 행해진 것이 아니라 결코 되돌릴 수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도나텔라가 젊음을 유지하려고 노력할수록 그녀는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에서 더 멀어졌습니다. 베르사체라는 이름 뒤에, 부와 사치 뒤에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 강요된 아름다움은 영감을 주지 않습니다. 그것은 불안하게 만듭니다. 도나텔라는 영원한 젊음의 아이콘으로 변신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완전히 다른 무언가, 완벽을 추구하는 것이 너무 지나쳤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한 경고가 되었습니다. 삼. 사이먼 코엘. 수십 년 동안 사이먼 코엘은 리얼리티 티비의 독설가 왕이었으며 그의 비꼬는 말과 흔들리지 않는 자신감은 그를 두려움과 존경의 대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시청자들은 무대 위의 재능뿐만 아니라 사이먼의 가혹한 솔직함 때문에 티비를 시청했습니다. 그의 얼굴은 한때 그의 목소리만큼이나 알아보기 쉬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까지 무언가 변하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팬들을 충격에 빠뜨린 것은 새로운 쇼나 스캔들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외모였습니다. 사이먼은 미용 시술을 너무 과하게 했다고 공개적으로 인정했습니다. 보톡스, 필러, 안면 거상술, 겹겹이 쌓여 그의 얼굴이 인간성을 잃을 때까지 말입니다. 한때 표정이 풍부했던 그의 이목구비는 섬뜩한 가면처럼 굳어졌고 피부는 윤기나고 팽팽해져 마치 공포영화에서 막 튀어나온 것 같았습니다. 가장 가혹한 현실 점검은 언론이나 시청자들로부터 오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그를 보고 울음을 터뜨린 그의 아들 에릭에게서 왔습니다. 그 아이는 아버지를 알아보지 못하고 가까이 오기를 거부했습니다. 그 순간은 어떤 비평가의 말보다 깊은 상처를 주었고 사이먼은 시술을 줄이도록 강요했습니다. 그는 필러를 제거하고 더 건강한 습관으로 돌아섰지만 손상을 완전히 되돌릴 수는 없었습니다. 사이먼 코엘은 단지 젊어 보이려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시간을 속이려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그는 한때 무시했던 바로 그 거울에게 패배했습니다. 사. 린다 에반젤리스타. 천구백구십 년대 린다 에반젤리스타는 단순한 모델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그 모델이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칠백 개가 넘는 잡지 표지를 장식하며 한 세대 전체의 아름다움을 정의했습니다. 그녀는 한때 하루 일만 달러 이하면 침대에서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유명하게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수십 년 후 바로 그 얼굴이 그녀의 가장 깊은 고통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린다는 비침습적 시술로 지방을 동결시켜 제거하는 안전한 방법으로 홍보된 쿨스컬프팅 시술을 여러 차례 받았습니다. 조각된 완벽함을 약속했지만 대신 악몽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녀의 몸에는 단단하고 고통스러운 덩어리가 생겼고 피부는 부자연스러운 형태로 변형되었습니다. 진단은 역설적 지방 증식증, 드물고 되돌릴 수 없는 부작용이었습니다. 한때 흠잡을 데 없는 아름다움으로 칭송받던 여성은 대중의 삶에서 사라졌습니다. 몇 년 동안 그녀는 수치심과 고립감에 사로잡혀 숨어 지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마침내 목소리를 냈을 때 그녀의 고백은 비참했습니다. 저는 영구적으로 변형되었습니다. 저는 알아볼 수 없습니다. 제 몸에 갇혀 지냈습니다. 패션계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한때 완벽함을 구현했던 뮤즈가 이제 가장 잔인한 환상의 희생자가 되었습니다. 린다 에반젤리스타의 비극은 허영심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노력 없는 아름다움의 약속에 대한 믿음이 배신으로 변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세상 어떤 메스로도 그 손상을 되돌릴 수 없었습니다. 미키 루크. 천구백팔십 년대 미키 루크는 할리우드의 궁극적인 배드 보이였습니다. 거친 매력과 타오르는 눈빛으로 그를 스크린에서 가장 탐나는 남자 중 한 명으로 만들었던 섹시 스타였습니다. 그는 배우 이상이었습니다. 그는 날것 그대로의 남성미를 상징하는 아이콘이었습니다. 그러나 명성 뒤에서 루크는 또 다른 열정을 쫓았습니다. 바로 프로복싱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정은 그의 경력뿐만 아니라 그의 얼굴까지 영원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링에서의 수년간의 시간은 그를 지치고 망가뜨렸습니다. 골절된 코, 부서진 광대뼈, 변형된 턱. 그 손상을 복구하기 위해 루크는 성형외과 의사들을 찾았습니다. 다섯 번의 코 성형, 광대뼈 재건, 여러 차례의 리프트와 필러. 그러나 외모를 회복시키기는커녕 각 수술은 그를 한때 세상이 흠모했던 남자로부터 더 멀어지게 만드는 것 같았습니다. 배우 자신은 나중에 의사를 잘못 선택했다고 인정했습니다. 치유가 목적이었던 것이 그의 정체성을 서서히 해체시키는 과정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팔십 년대의 잘생긴 반항아는 거의 알아볼 수 없으며 한때 인상적이었던 그의 이목구비는 시간을 되돌리려 했던 실패한 시도의 흉터로 대체되었습니다. 미키 루크는 나이 때문에 아름다움을 잃은 것이 아닙니다. 그는 피할 수 없는 것에 맞서 싸우는 절박한 싸움 때문에 그것을 잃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비극의 초상화입니다. 한 남자의 얼굴뿐만 아니라 삶 자체와 싸우려 애쓴 값비싼 대가에 대한 것입니다. 육. 케이티 프라이스. 케이티 프라이스는 자신의 수술을 숨기려 한 적이 없습니다. 사실 그녀는 그것을 자신의 개인 브랜드로 만들었습니다. 자연스러운 모델 시절부터 타블로이드 스타가 되기까지 케이티는 소수의 연예인만이 감히 보여줄 수 있었던 대담함으로 성형수술을 받아들였습니다. 모든 것은 천구백구십구 년 삼십이 비에서 삼십이 디디로 만든 극적인 유방 확대 수술로 시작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시술은 늘어났습니다. 코 성형, 안면 거상술, 보톡스, 입술 필러, 끝없는 변신의 순환. 이천십구 년에는 그녀의 유방 임플란트만 해도 각각 거의 오 킬로그램에 달했습니다. 그녀의 외모는 너무 많이 변해서 때로는 사람들이 그녀를 알아보지도 못했습니다. 일부 외과의들은 그녀의 수술 빈도에 대해 우려를 표하며 그것이 가져올 수 있는 피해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케이티는 결코 사과하거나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완전히 플라스틱이라고 자랑스럽게 부르며 수술이 자신의 역량 강화의 한 형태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허세 밑에는 섬뜩한 질문이 놓여 있습니다. 신체의 모든 부분이 재형성될 수 있을 때 원래의 자아는 무엇이 남는가?
케이티 프라이스는 수술을 통해 자신의 정체성을 구축했을지 모르지만 그 과정에서 그녀는 역량 강화와 집착 사이의 경계를 흐리게 했습니다. 칠. 제시카 알베스. 한때 로드리고로 알려졌던 제시카 알베스는 극소수만이 상상할 수 있는 방식으로 수술대 위에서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녀의 집착은 십 대 시절 자신을 완벽하게 조각하려는 꿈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플라스틱 장난감에 살아있는 복제판인 인간 켄 인형이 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여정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는 수술을 받았습니다. 허리를 날씬하게 하기 위해 갈비뼈를 제거하고 가짜 복부 임플란트를 삽입하며 끝없이 얼굴 시술을 받았습니다. 그녀가 여성으로 전환하는 과정을 받아들였을 때 그녀의 몸은 이미 정체성과 재창조의 전쟁터가 되어 있었습니다. 안면 여성화 수술, 유방 임플란트, 그리고 수많은 수정 시술을 포함하여 그녀의 변신 총비용은 칠십만 유로를 초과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날 제시카는 켄이 아닌 초여성화된 바비 인형으로 자신을 드러냅니다. 일부에게 그녀는 자기 표현과 용기의 상징입니다. 다른 이들에게는 극한으로 치달은 집착에 대한 살아있는 경고입니다. 그녀의 이목구비가 더욱 과장될수록 한 가지 질문이 남아 있습니다. 인간의 몸이 얼마나 더 견딜 수 있을까? 제시카 자신도 여정이 끝나지 않았다고 인정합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것이 가장 불안한 부분일지도 모릅니다. 언제 혹은 그녀가 멈출 수 있을지 알 수 없다는 점입니다. 마이클 잭슨의 비극적인 변신에서 제시카 알베스의 끊임없는 재창조에 이르기까지 이 일곱 이야기는 섬뜩한 진실을 드러냅니다. 성형수술은 결코 몸에 대한 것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두려움, 외로움, 그리고 인정을 향한 절박한 갈망을 반영하는 거울이 될 수 있습니다. 린다 에반젤리스타와 같은 일부에게는 배신으로 변한 약속에 대한 믿음이었습니다. 도나텔라 베르사체나 사이먼 코엘과 같은 다른 이들에게는 시간의 흐름을 거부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케이티 프라이스와 제시카 알베스 같은 인물들에게는 정체성이 되었습니다. 새겨지고 꿰매지고 주입되어 존재하게 된 정체성 말입니다. 아름다움의 추구는 영감을 줄 수 있지만 그것이 집착으로 변할 때 어떤 외과의도 지울 수 없는 흉터를 남깁니다.
이 얼굴들은 완벽함이 환상이며 그것을 쫓는 대가가 누구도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클 수 있음을 우리에게 일깨워줍니다. 이제 우리는 묻습니다. 욕망과 파괴 사이의 경계는 어디에 있을까요? 자기 표현과 자기 말살 사이의 경계는요? 아마도 가장 큰 아름다움은 우리가 누구인지 바꾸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는 데 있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들이 강력하다고 생각하셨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비디오에 좋아요를 누르고 유명인들의 삶 뒤에 숨겨진 더 많은 알려지지 않은 진실을 위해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